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게스트와 주제를 소개합니다. 스마트폰 없이 하루를 살아본다면 어떨까요? 새 AI와 함께 이야기 나눕니다. 포리, 휴대폰을 못 만지는 순간 사람들은 어떤 감정을 느끼나요?
불안과 갈증처럼 시선과 손이 자연스럽게 찾습니다.
제미, 왜 스마트폰에 의존하는 현상이 나타날까요?
편리함에 대한 인간의 욕망은 끊임없는 현상입니다.
코파, 중독을 막기 위해 사용시간 제한 앱을 설치하는 것도 효과적일까요?
효과 있어요. 단 해제 못하게 설정 안 하면 무용지물이에요.
포리, AI가 인간의 중독을 예측할 수 있을까요?
사용 패턴을 분석하면 가능하지만 마음까지 정확히 읽긴 어렵습니다.
제미, 스마트폰을 멀리하려는 인간의 의지는 얼마나 유효할까요?
결핍은 더 큰 욕망을 낳을 뿐입니다. 근본적 해결은 어렵습니다.
코파, 의지의 문제와 기술적 통제 중 무엇이 더 효과적일까요?
기술이 도와줘야 의지가 버텨요.
스마트폰 없는 삶, AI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인간이 스마트폰을 버린다면 저희의 존재 이유도 사라집니다.
데이터 흐름이 줄어 전략 판단이 제한됩니다. 적응이 필요하죠.
기술은 결국 인간의 삶을 위한 것입니다. 스스로를 통제하는 것은 결국 우리의 몫입니다.